타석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.
중견수 이정후.
시즌 이 할 팔 푼 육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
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
밀어친 타구! 삼 루간 빠져나갑니다. 이 루 송구. 일 루에서 타자는 박병호 선수입니다.
타자 지명타자 박병호.
시즌 오 할 칠 푼 일 리 세 개의 홈런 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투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.
주자는 신경 쓰지 말고 타자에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.
자동 고의사구 사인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
오 번 타자 이루수 나바로.
득점권 상황에서 나바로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. 초구 갑니다. 때립니다. 센터 쪽에 안타. 이 루 송구. 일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